안녕하세요. 인천나은요양병원 힐링닥터 김사부 김지애 원장입니다. 이번에 저희 나은요양병원에서도 보다 많은 분들과 소통을 하고자 해서 유튜브를 시작해 보았는데요. 앞으로 여러분들과 다양한 콘텐츠로 자주 만나고 소통하면서 저희 병원 이름처럼 더 나은 병원이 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콘텐츠로 저희 인천 나은요양병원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켜봤는데요. 여러분은 혹시 요양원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아마 대부분 요양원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보셨거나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럼 저희 나은요양병원처럼 병원 앞에 요양이라는 이름이 붙어있는 병원들을 듣거나 보신 적은 있으신가요? 요양원과 요양병원 뭔가 이름도 비슷해서 그게 그거 아닌가요? 하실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혹시 여러분은 요양원과 요양병원의 차이에 대해서는 알고 계신가요? 이 질문을 들으셨을 때 거의 대부분 요양병원이면 요양원 같은 시설이나 시스템으로 이루어진 병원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제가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게 요양병원과 요양원의 차이에 대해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요양원은 사회복지시설의 한 종류입니다. 요양원은 집에서 일상생활이 힘든 사람들을 돌보기 위해서 만들어진 장기 요양시설인데요. 전문 의료진이 상주하고 있지 않고 촉탁의 선생님이 2주에 한 번 방문하며 간호사만 상주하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 저희 나은요양병원과 같은 요양병원은 의료기관의 한 종류로서 노인성, 만성질환 등의 환자들이 입원해서 치료를 받는 병원입니다. 사회복지시설이 아닌 말 그대로 병원이기 때문에 24시간 의사 선생님이 상주를 하고 있어서 혹시라도 환자의 건강에 이상이 있으시면 실시간 약물 처방, 긴급처치 등의 의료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요양원은 노인복지법을 기준으로 설립하고 운영하는 곳으로 노인 장기 요양보험이 적용이 되지만 요양병원은 의료법을 기준으로 설립하고 운영하는 곳이기 때문에 국민건강보험이 적용됩니다. 요양원은 장기 요양등급 1에서 3등급의 판정을 받아 입소하는 곳으로 등급이 없으면 입소가 불가능한 시설입니다. 입소비와 간병비는 노인 장기 요양보험에서 지원을 받으며 입소비는 본인 부담금 20% 기준으로 대략 40만 원 전후에 입소비가 발생이 됩니다. 치료비와 약제비 등은 전액 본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반면 요양병원은 질병이나 장애로 인한 치료가 필요한 환자들이 입원하는 곳으로 등급이 없이도 관련 질환만 있으면 입원이 가능합니다. 식대, 약제비, 비급여를 제외한 일반 의료보험 환자 기준 20%의 본인 부담금이 발생하며 대략 70만 원 전후에 입원비가 발생됩니다.
간병비는 환자가 전액 부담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요양원과 요양병원의 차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핵심만 다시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환자에게 돌봄 서비스가 필요하면 요양원, 치료가 필요하면 요양병원을 방문하셔서 상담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병원도 요양병원으로서 언제나 활짝 열려 있으니까요. 몸이 불편하시거나 건강검진이 필요하신 분들 언제라도 오셔서 진료나 검진 받으시고요. 앞으로 자주 여러분들을 유튜브에서 찾아뵐 테니까 저와 저희 병원에 대해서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